새벽에 비 맞고 돌아온 아내 연락도 없이 왔다며 쫓아낸 며느리, 아내가 손자 보러 간다며 아침 일찍부터 바쁘더군요.
오늘은 우리 며느리 좋아하는 갈비도 하고 아들 좋아하는 반찬에 손자 간식도 챙겨서 가야지.
아내는 참으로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무거운 짐 들고 아들 집으로 가더군요. 새벽 1시에 거실에 소리가 나서 나가봤더니 아내가 비에 젖은 채로 힘없이 바닥에 앉아 있는 겁니다. 알고 보니 연락도 없이 와서 다음에 오라고 쫓겨났다고 하더군요. 아들에게 바로 전화했습니다. 너희 엄마 우산도 없이 비 맞고 집에 왔다. 엄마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아내도 엄마가 연락도 없이 오셔서 당황했다고요.
너희 반찬 해준다고 새벽부터 음식하고 고생했는데 그냥 보내. 며느리 교육 똑바로 시켜. 그리고 앞으로 반찬도 안 해줄 거고 니네 애들도 안 봐줄 거야.
아버지, 안 돼요.
그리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너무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